하나 기절.
어, 하나 확인.
막타 뺏겼다.
하나 더 기절.
야, 앞에 하나 더.
나이스.
저 기어다니던 애 기절 시킨 거야? 바닥에 있던 애.
하나 기절하고 하나 도망갔는데 막타 뺏겼어요.
이거는 제가 아니, 제가 잘 모르겠어요.
체크무늬 몰라요.
뭐야, 여기 있다.
뭐야? 아, 성재구나.
여기 있다. 저 앞에.
어디 방향이에요?
내 앞에. 내 바로 앞. 여기 집안에.
안에?
나 그냥 간다, 성원아.
저 피가 없어가지고. 어, 앞에, 내 앞에 또 있다.
세대?
다운.
나이스.
뭐야, 하나 더.
내 쪽에.
와, 왜 팀 킬이야?
어, 팀 킬 뭐야, 씨발. 심했다.
와, 이거 왜 이래?
뭐야? 내 뒤쪽에.
팀 킬이 떠.
내 쪽에.
팀 킬 심했다.
올라왔다. 여기 올라온다. 여기 좀 쏴주세요. 계단.
안 돼.
예.
여기 2층에도 있는 것 같은데.
바로 사망.
거의 둘이었어.
아니, 왜 팀 킬이 뜨지?
하나는 죽였는데.
팀 킬 심했다.
총알이 없다.